안녕하세요. lovename입니다. 오늘은 물병자리분들 9월 11일부터 9월 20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물병자리분들 카드 살펴볼게요. 물병자리분들은 우선 이동수가 들어와 있습니다. 여행 관련 이동수로 보이기는 하는데요. 여행이 아니라면 뭐 이직, 전직, 출장까지도 이사까지도 가능은 합니다. 그런데 이게 본인께서 사실 이렇게 흔쾌히 가실 수 있는 이동은 아니신 것 같아요. 살짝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. 이동 관련으로 이 이동을 내가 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고민은 하실 것 같은데요. 그 고민은 결정이 날 겁니다. 요번 열흘 안에 본인께서 그 이동에 관련된 결정을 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어떤 소식인지는 아직 알 수 없어요. 이거는 뭐 개인 그 상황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시험 결과를 기다리고 계신 분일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누군가 헤어진 연인에게서 오는 뭐 연락을 기다리는 것일 수도 있고요. 그 상황에 따라 조금은 다르겠지만 어떠한 소식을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사실 이거는 부정적인 소식보다는요, 사실 요거는 조금 약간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소식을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밑에 카드 볼게요.
밑에 건강은 나쁘지 않습니다. 뭐 열심히 잘 하시는 분이세요. 본인의 그 건강 관리를 엄청 엄청 잘 하시는 분으로 보여지십니다. 요번 열흘도 딱히 뭐 다른 큰 변화 없이요. 원래 하시던 대로 하실 거예요. 요거는 제가 뭐 어떻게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뭐 말씀드릴 것도 없습니다. 뭐 잘 하시는 분이십니다. 네. 금전운도 나쁘지 않습니다. 금전운 어디서 들어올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큰 이익은 아닙니다. 큰 금전운은 아니지만요. 약간의 수익이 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수익을 가지고요. 낭비하실 것 같지 않고요. 그 수익 관련으로 이제 지출, 그러니까 지출이라기보다는 이걸 이제 어디다 투자하느냐 혹은 저축을 하느냐 적금을 드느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돈을 이제 더 굴릴 그런 방면으로 조금 생각하실 것 같아요. 돈이 들어왔다 그래서 그 돈을 낭비하거나 뭐 흥청망청 쓰거나 이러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 공부 관련은 글쎄요. 아, 여기서 이렇게 나오네요. 여기서 사실은 여행으로 보이기는 해요. 여행으로 보이기는 하는데요. 일 공부 관련 출장이라든지 이런 거라면요. 요번에 출장 조금 캔슬이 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본인께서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이게 단순 여행이라면은 일이 바쁜 시기에 내가 이 여행을 가도 될까 말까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하시겠지만요. 일 공부 관련 출장이나 뭐 세미나가 있어서 조금 이제 지방으로 가야 된다 이럴 경우에는요. 뭐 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어렵게 가야지 하고 결정을 했는데 결국은 캔슬이 돼서 못 갈 수도 있는 그런 지금 운 들어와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디로 이동은 하지 못하겠지만 일 공부 관련으로 이동하기는 조금 어렵지만요. 대신 그래도 본인이 그게 허투루 보내지는 않습니다. 그 이번 열흘 일 공부 상당히 본인에게 있어서는 좋습니다. 지식적으로, 경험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본인께서 얻으실 거예요. 단지 이동하기에는 조금 좋지 못한 운 들어와 있기 때문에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인관계운 우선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요. 뭐 변함없습니다. 변함없이 서로에게 충실한 성실한 그런 데이트 하실 것 같아요. 그렇지만 특별히 재미난 그런 이벤트는 지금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냥 변함없이. 오히려 누군가 상대방일 수도 있고 우리 영상 보시는 물병자리 분일 수도 있는데요. 뭐 오히려 바빠서 데이트를 오히려 더 못할 수도 있어요. 사실은. 하지만 싸운다거나 하지는 않아요. 조금 너무 무료한 것 같아, 너무 우리 데이트 밋밋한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요. 본인께서 한번 서프라이즈 뭐 선물이라도 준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솔로이신 분들은요, 요번 열흘 애인 만들기는 조금 어려운 열흘로 보여집니다. 누군가 사람을 사귀는 것보다는요, 본인이 하시는 일, 공부 이런 거에 조금 더 집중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살짝 엿보입니다. 그래서 사람을 만나는데 적극적이지 않을 것 같아요. 누군가가 소개팅 시켜줄게 나와라 해도요, 나 일하는 거인데 이거 일 끝나고 시간 되면 갈게. 이렇게 말씀을 하실 것 같거든요. 적극적으로 누군가 이성을 만나야 되겠어 라고는 생각하시지 않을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일반적인 대인관계의 운 그렇습니다. 역시 누군가를 본인께서 적극적으로 대인관계를 넓혀나가야지 요런 거는 사실 보이지 않아요. 솔로분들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여기저기서 연락은 올 것 같아요. 오늘 만나자. 어떻게 오늘 저녁 같이 하자. 근데 본인께서요, 그런 누구를 만나는 것보다는 내 할 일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싶어하는, 내 할 일이 더 중요한 그런 열흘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사람을 안 만나는 건 아니에요. 단지 본인이 할 일을 다 마치고 나서 늦게라도 가시는 그런 것 같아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카드가 지금 조심해야 될 게, 딱 이렇게 나왔네요. 우선 조심해야 될 거를 제가 말씀드리면은요. 요 여행은 정말로 일 공부 관련 출장이라면은요, 캔슬이 될 것 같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. 요 카드를 보니까 여행도 살짝 캔슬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동수가 들어와 있기는 하지만 이동 관련 고민을 여기서도 고민을 하는 것만큼 이렇게 이동을 한다고 해서 딱히 즐거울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럴 바에는 그냥 캔슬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캔슬할 가능성이 높은 카드가 지금 딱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직, 전직, 이사를 생각하고 계셨다면요, 요번 열흘 무리하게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조금 무리하게 진행을 하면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. 다시 돌아오실 것 같아요. 전직을 했는데, 부서 이동을 했는데, 급하게 했는데 다시 내 부서로 다시 돌아와야 되는 거. 전직을 했는데 막 뻘쭘하지만 안 되겠어. 다시 원래 일하던 대로 가야 되겠어. 이런 식으로 다시 돌아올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서 아까 금전 관련도 들어올 돈이 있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들어올 돈은 있습니다. 하지만 금전관리 요거는 본인께서 잘 하실 거지만 주의사항으로 지금 주의카드로 나왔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절대로 낭비는 하시지 않으셔야 해요. 돈은 들어오는데요. 그 돈을 어떻게 또 만약 예를 들어서 적금을 탔어. 그럼 그 돈을 갖다가 뭘 다른 걸 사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적금을 드는 것. 그런 식으로 돈을 투자? 이렇게 하셔야지. 요번에 적금이 들어왔어. 이걸로 나는 이번에 주식을 사겠어. 뭘 사겠어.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조금 위험합니다, 사실.
안정적인 곳에다가 다시 투자를 하는 것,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시 적금을 넣는 것, 그게 가장 좋고요. 다른 데다가는 돈 쓰지 않는 게 좋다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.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엔 9월 21일부터 9월 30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